Stable Diffusion으로 의류 모델을 많이 뽑아서 여기서 쓸만한 모델을 고릅니다. 남자 모델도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전신으로 보여달라 한 부분이고, 반신으로 보여달라, 상의만 보여달라 이렇게 모델 포즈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여자 모델도 이렇게 뽑았고요. 자, 이제는 옷을 합성을 할 건데 IDM-VTON이라는 최근에 공개된 옷 합성 AI인데요. 자, 모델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oose fit이 나야 되니까 머리카락으로 최대한 안 가리고 loose fit이 나는 옷을 한번 넣어보고요. 여기서 auto crop resizing도 체크를 합니다. 결과물이 자동으로 crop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상의를 넣으면 되는데 현재 실제로 판매되는 상품이에요. Try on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회색으로 마스킹이 알아서 따지고 그 마스킹 위에다가 이렇게 옷이 자연스럽게 합성이 된 모습입니다. 그림도 변형되지 않고 잘 나왔고요. 이렇게 모델의 fit을 입혀서 다운을 받아서 보면은 아주 잘 나왔죠. 이미지 해상도를 높이고 싶다 하면은 Stable Diffusion의 upscale 모델을 또 쓰면 되고요. 원본의 검은색 이미지를 4배로 확대를 하고 배경까지 제거를 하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Upscale이 돼서 해상도가 괜찮게 나왔고요. 이미지도 깨끗하네요. 이런 workflow로 이제 쇼핑몰 의류 모델을 자동화할 거고요. 기존에는 Outfit Anyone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밖에 합성을 못했는데 되게 포즈도 단조롭고 그렇죠. 네, 옷 합성 quality는 괜찮았는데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바꿀 거고, 그리고 IDM-VTON에 대해서 연구를 한 게 있는데 제가 local 버전을 GitHub에서 다운을 받아서 local 버전을 명령어를 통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local URL이 뜨게 되는데요. 자, 그대로 가보면은 똑같은 웹 UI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옷을 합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RTX 3060에 GPU 메모리, 이게 VRAM이라고 하는데 6기가입니다. 옷 한 번 합성하는데 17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서버에 올라가 있는 IDM-VTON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거는 30초가 걸립니다. Local 버전도 한번 해본 것도 있고, 그리고 IDM-VTON이 이 ComfyUI 버전으로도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이거는 ComfyUI에서 안 돌아갑니다. 왜냐하면은 VRAM이 16기가 이상이어야 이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그래픽 카드가 있다면 이걸 돌릴 수가 있고요. ComfyUI는 안 돌아가고 로컬로 돌아가는 17분, 이거는 너무 길고 서버에 있는 30초짜리를 선택을 하게 되었고 이걸 업로드 자동화, 다운로드 자동화까지 완성할 예정입니다. 배경이 합성이 돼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배경을 초록색으로 바꾸는 작업, 크로마키화해서 나중에 지우는 작업까지 그렇게 해서 깔끔하게 할 예정입니다. 이것까지가 제 의류 솔루션에 대한 진행 상황이었고요. 솔루션을 찾게 되어서 이제 앞으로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이상 개발 스토리의 진행 상황이었습니다.